안녕하십니까. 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. 자, 어떻게 어제는 잘 지내셨나요? 자, 종목 드렸죠? 자, 칩센 미디어 드렸는데 오늘 몇 프로 올랐죠? 자, 오늘 사 점 영사까지 올랐습니다. 여러분, 그쵸? 자, 그 다음에 자, 또 드린 거 있었죠? 자, 레이저 업텍 제가 요거 한번 사기친다 그랬어요. 얘네들이. 자, 세력이 바로 안 올린다 그랬습니다. 여기서 내일 지지 한 번 더 나오면 그때 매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잘 보셔가지고요. 자, 오늘 추천주 또 하나 드리겠습니다. 자, 대성 하이텍입니다. 대성하이텍. 자, 보시면 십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오늘 좀 뺐죠. 자, 다시 한번 또 올릴 것 같아요. 자, 한 십 퍼센트짜리 하나 올릴 것 같으니까 뭐라고요? 대성 하이텍입니다. 자, 돈 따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 해주셔야 됩니다. 이 년 안에 대머리 되십니다. 안 해주시면요. 자, 돈 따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 해주시면 이 년 안에 대머리 안 되십니다. 아시겠죠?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. 자, 대성하이텍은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알려드려야 됩니다. 그쵸? 자, 돈이 들어왔죠? 돈이 들어왔습니다. 자, 나갔나요? 안 나갔나요? 자, 나갔나요? 안 나갔나요? 안 나갔죠? 아직 안 나갔습니다. 돈이 아직 안 나갔기 때문에. 자, 보세요. 자, 돈이 들어왔죠? 아직 안 나갔죠? 그러니까 돈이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뭐라고요? 대성하이텍입니다. 자, 주변의 실업자분들이 난립니다. 문자가 오고 너무 고맙습니다. 돈벌이도 안, 자영업자분도 너무 돈벌이 안 돼서 다 개털인데 지금 이걸로 수익 내고 있습니다. 하루에 이십이고 삼십이고 너무 감사하다고 난립니다. 자, 진짜 실업자와 자영업자를 살려주시는다고 막 너무 감사하다고 막 난립니다. 여러분들, 그러니까 자, 실업자분들 기운 내십시오. 주식천재 백사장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자, 자영업자 돈 다 날리고 다 망에 자빠져도 자, 여기서 조금 조금 따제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너무 몰빵하지 마시고 잘 보면서 공부하시면서 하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주식천재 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 오늘 드린 건 뭐예요? 대성 하이텍입니다. 자, 프로그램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대성하이텍. 자, 보시겠습니다. 프로그램 어때요? 시뻘겋죠? 자, 그 다음에 또 레이저 업텍. 자, 시뻘겋죠? 매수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. 자, 칩센메드 요건 좀 팔고 있죠? 좀 올랐죠? 자, 그러나 간다. 좀 더 간다. 아시겠죠? 자, 칩센미드도 좀 더 갈 것 같아요. 조정하다가. 자, 우선은 여러분들 레이저 업텍 요 좀 더 지지 나오면 그때 매수하시면 되고, 자, 대성하이텍 들었죠? 드렸으니까 요거 바로 대응을 좀 하십시오. 아시겠죠? 요거 십 퍼센트짜리 하나 나올 거, 십에서 십오 퍼센트 나올 것 같으니까 비중 잘 보시면서 하십시오. 종목을 제가 드렸으니까 아시겠죠? 자, 손절은 어디냐면요. 여기 보시죠.
자, 여기 한 삼만 삼천육백 원 요 정도 떨어지면 손절입니다. 아시겠죠? 요 정도까지 여기 몇 프로죠? 십삼에서 거의 십삼 퍼센트입니다. 십삼 퍼센트 손절이니까 거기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. 가도 여기, 가도 여기. 근데 너무 내려가면 신발이가 없으니까 좀 조정하다 바로 갈 것 같아요. 대성하이텍 아시겠죠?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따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. 이 년 안에 대머리 안 되십니다. 아시겠죠? 자, 주식천재백사장 여러분들 실업자와 자영업자들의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. 아시겠죠? 너무나 감사하다 그럽니다. 아시겠죠? 자, 돈 따십시오. 이거는 따셔야죠. 아시겠죠? 요즘 물가도 비싸잖아요. 그렇죠? 자, 주식천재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忙しくて。